영화 재밌게 관람하셨나요? 네, 저희 이제 준비돼서 무대 인사 진행할 건데요. 트와이스 분들 입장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. 모실게요.
하나, 둘, 셋.
One in a million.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정연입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 1년 동안 다큐 영화를 찍으면서 뭔가 감동적이고 또 울으신 분, 눈물 나신 분, 네. <laughs> 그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요? 재밌었어요? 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지효입니다. 저희가 벌써 10주년이 됐는데 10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오래오래 여러분들 마음속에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하나입니다. 네, 저희가 오늘로 이제 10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 사실 이 영화에 저희의 10년 동안 지내온 시간들을 담기에는 조금 짧았던 것 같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2시간 정도 되는 영화인가요? 맞나요? 네, 그렇게 2시간 동안 이제 저희의 10주년을 이제 기념하는 그런 영화를 내용을 잘 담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 마음에도 오래오래 생각이 나는 영화로 남았으면 좋겠다고. 이게 약간 돌아와가지고 좀 헷갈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그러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모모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영화 10주년 이 기념하는 날에 보러 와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나연입니다. 이렇게 10주년 때 원스들이랑 같이 있을 수 있는 게 그래도 다행인 것 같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10주년 맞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다현 역을 맡은 트와이스 다현입니다. 이렇게 원스들 관객석 꽉 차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네요. 날씨가 많이 춥죠? 오늘 갑자기 많이 추워졌더라고요. 따뜻하게 잘 입고 왔나요, 원스들? 네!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풍겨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오늘 10주년 당일인데 10월 20일 이렇게 저희의 순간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, 원스. 조심히 돌아가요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미나입니다. 네, 저희가 이 다큐를 엄청 열심히 찍었는데요. 이렇게 많은 원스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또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채영입니다. 이거 다큐 준비한 지 거의 1년 넘게 준비했던 것 같은데 벌써 저희 10주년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개봉하게 돼서 원스분들이랑 이렇게 인사 나누면서 뭔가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, 네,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<laughs> 네, 저희 데뷔 이제 함께한 지 10주년 됐고 원스와 함께한 지도 10주년 됐는데 이렇게 다큐 나올 수 있고 이 영화를 통해서 또 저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원스도 좋았나요? 네! 감사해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, 그럼 이제 그 경품 추첨해볼까요? はい.
F10이요. F10 원스 계신가요? 안 계신가요? F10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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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? 축하드립니다.
네.
그리고 하나 더.
이거 한 명 더 K24예요. 계신가요? 24 K24 K24.
계신가요? 네, 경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.
네. <laughs> 잘 받으세요.
저희 기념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
없어요?
한 분 더 뽑아볼까요? 경품? 저희 경품 뽑는 거 한 번만 전달해 주세요.
자, B21이요. 또 없어?
B21.
21.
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?
J6.
계십니다.
계시네. 다행이다.
축하드립니다.
하나야.
네, 그러면 오늘도 날씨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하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10주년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미나짱, 미나짱, 미나짱.
10주년 축하해!
축하해요.